등 뒤에 이 신축 와우. 가자 가자 가자.
오늘은 현지인 친구와 함께 비엔티안의 유명 랜드마크들을 둘러보기로 한다.
ສະບາຍດີ กินข้าวแล้วบ่ 빠뚜사이. Okay, ready. Don't worry, I'm good at drive.
ແມ່ນ
십 년째 오토바이를 몰고 아직 살아있지. 물론 오늘까지일 수도 있지만. 확실히 뚱뚱한 준이를 태울 때랑은 느낌이 사뭇 다르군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
아이고 기분 좋아. ດີໃຈ ດີໃຈຫຼາຍຫຼາຍ.
도착 후 한 시간 이내에 빠뚜사이 독립기념문의 영업이 종료됩니다.
홀빛 하몽 짭짭.
먼저 아누사와리 빠뚜사이라 불리우는 독립기념물로 향한다.
Drive safety.
สอง
능능능. This is uh, 타밋.
ພາສາລາວເກັ່ງ
นายเกาหลีกำลังเฮียน
อ๋อ
아, 아 좋아. 웃음이 입에서 떠나지 않네.
ເຈົ້າໄປວັງວຽງແລ້ວ
บ่บ่บ่ไปแค่ในเวียงจันทน์อาจจะจะไปปีนะ ສະບາຍດີ สองพัน 럭키 นักเฮียนบ่
ຫື ຂ້ອຍເຮັດວຽກເປັນ ซี อาร์ แต่ว่าຂ້ອຍເຮັດວຽກກັບຄົນຈີນ
아 뜨겁다. 뜨겁습니다. 여러모로. 와 생각보다 크다. ກະລຸນາເວົ້າຊ້າໆ ແລະ ເອື້ອຍກ ວ່າ ໂທ 어 ເວົ້າເລັວໆ ບໍ່ເຂົ້າໃຈ
ອ່ າ ເວົ້າໄ ວໆ ເຈົ້າບໍ່ເຂົ້າໃຈ ເວົ້າໄວໆ ເວົ້າເລັວໆ ເປັນພາສາໄທ
ໄວໄວ 아 ໄວໄວ 어 이렇게 또 하나 배웠구만. ເວົ້າຊ້າໆ ເວົ້າໄວໄວ
ອືມ good <laughs> ຈະເຫັນບໍ່ ໄປບໍ່
ໄວໄວໄວໄວໄວໄວ. 아 시간이 늦- 너무 늦어가지고 올라가 볼 수 있을라나? 올라가는 거 안 힘들겠어? 오 ຜູ້ສາວແຂງແຮງ ສະບາຍດີ ສາມສິບຫ້າພັນ ຂອບໃຈເດີ້. 벽에다 그림 그리지 말래요. ຫ້າມ ຂີດ ຂຽນ ຂຽນ 어 쓰다 ຂຽນ ພາເດັດ ພາເດັດຂາດ ພາເດັດຂາດ ໃສ່ພາເດັດຂາດ ພາເດັດຂາດ is in the 벽 wall. 아, 아 그러니까 아래에서 보는 거랑 완전 다르네 각도가.
ຈະມາປີນເຂົາບໍ່ ປີນເຂົາ ພູເຂົາ
ปีนเขา ພູເຂົາ mountain ຍັງບໍ່ໄປ
ວັງວຽງມີ
음. 기록 같은 게 있네요. 근데 언어가 약하기 때문에 ພາສາອັງກິດ 콩 커이 ບໍ່ເກັ່ງ.
ເຈົ້າເກັ່ງພາສາ
어? 여기 그건데? 띠네 집이다 띠.
ຢູ່ພາກໃຕ້ ຈຳປາສັກ
짬파삭. 방콕 콩짜오 유사이.
ຢູ່ຫີນເຫີບໃກ້ໆກັບວັງວຽງ
Between 위앙짠 and 왕비행. 어허, 여기 위에는 뭐 더 해도 되겠는데 뭐 안 해놨네? 비어있고. 좋습니다. 어, 아, 여기도 있네? 큰 다이버. 다이.
본연의 건물 외에 어떠한 장식물도 배치되어 있지 않은 회색의 공간에 소박한 작은 불상과 돗자리가 깔려있다. 이곳의 문화에 이렇게나마 예를 표한다.
오! สวย สวยงาม ลายลาย สวยงามลาย ลาย ลายลาย
สวยงามหลาย ๆ ทางนี้ทางนี้งามหลาย
그게 중요하냐? 네가 중요하지?
ๆบ่เข้าใจบ่เข้าใจ
에?
ไปเถอะ
<laughs>
เจอบุดี
아, 좋다.
ไปทางเธอยี่บ่
어, 어, 위에 더 있네? 아, 야, 뭐야? 칠 층까지 있구나. 뭐 약간 조금 형광등 끼긴 하는데.
빠뚜싸이, 승리의 문이라는 뜻이다. 라오스의 독립을 위해 쓰러져간 군인들을 기리는 건축물이다. 공모를 통해 제출받은 많은 디자인 중 조각을 독학한 군인의 디자인이 선정되었고 공항을 건설하기 위해 들여온 미국의 자금과 시멘트를 이용하여 만들어졌다 한다.
오케이. 에이, 법은냐? 다이. 카이 다이. 어?
จะโดดลงไปเลย ไปหยอกจะซื้อ
<laughs> 어디 죽을라고. 하.
ๆเอาไว้ให้ดียูลุมบูมีบนทิม
응?
บ่เป็นหยังจะกินจะกิน จะกิน No.
<laughs> 타두니 자 키스 유. 씨, 이거 이런 걸 왜 저기서 먹고 놔두는 거야? 그래도 이거 나름대로 한 나라의 랜드마크인데 뻔히 아래 내려가면 쓰레기통 있을 텐데 뭐 우리나라처럼 쓰레기통 뭐 없지도 않고. 어, 여기 있다.
สอง สาม วิดีโอ
คิดตัวค่อย
คิดตัวลายโกหก บ่คิด ตัว มีคนจีนหลายหลายละลายหลายหลายไวไวไวไวไวหลายหลายหลาย
<laughs> อ๋อ จะเว้าภาษาไทยได้ เออเนาะ
น้อยน้อยน้อยน้อย ซาซาไวไวไวไวไว บ่บ่ฮอน
น้อย ๆจะฮอนบอกจะไปอาบน้ำ ท่าหลวง จะเห็นท่าหลวงบ่
탓루앙 ปิดบ่ได้ ไป탓루앙 และกินข้าว
บ่ได้ปิด เจ้าย่างไปก็ได้ท่าหลวง อยู่ ย่างไป <laughs> ได้ <laughs> บ่บ่
응? 응, 응. ได้บ่ <laughs> แม่นบ่
ท่าหลวงเออ ไปแล้ว
แม่นบ่แม่น มีแฟนบ่ แต่งงานแล้ว
บ่ บ่ได้แต่งงานบ่มี ไป
응, จับ
อันนี้โอ
놓치면 끝난다. 죽는다.
ตอนนี้ไปท่า หลวง ไปท่าหลวง เออพระธาตุหลวง
ไป ไป ไปท่าหลวง เตรียมแล้วเด้อ
โอเค
ไปไปไปไปไปไวไวไวไวไวซาซาซาซาไวไวไวไว ซา ซาไปซาซา
ไปซา ซา
복잡한 퇴근길을 따라 또 다른 랜드마크, 황금사원이라고도 불리우는 탓루앙으로 향한다.
오, เย็น
เย็นสบาย
라왕 라왕 라왕. 여행은 모두 투어. 여행은 모두 투어.
여행은 어?
모두 투어.
모두 투어. 여행은 모두 투어.
모두 투어.
<laughs> 모두.
듣고 계시죠? 광고 하나 주십시오. 커토 커토. 안녕 안녕. 어, 어, 등 뒤가 푹신푹신하니 뭐지 이게? 등 뒤에 이 푹신푹신한 거, 어, 이건 내눈 아닌데? 무엇이죠? 야, 이거 라오스 이거 오토바이 승차감 상당히 좋네. ตรงไปข้างหน้า ตรงไปข้างหน้า ในภาษาลาวแนวใด ทางห้าทางห้าคิดว่าในเวียงจันทร์ขับรถรถยนต์ยากหลาย 오, 성공!
เออ ไปทาง
Wow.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Here? ขอบใจ
ทันแล้ว อันนี้
탓루앙, 파탓루앙은 라오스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국가 상징물 중 하나로 서기 삼 세기에 그 유명한 인도 마우리아 제국의 아쇼카왕이 파견한 승려들이 고타마 붓다의 사리를 가져와 안치하고 세웠다 알려져 있다. 대개 황금사원이라 불리우지만 황금탑, 황금사리탑에 조금 더 가까운 명칭이다. 주로 우리가 불교사원이나 사찰, 절을 떠올릴 때 화려하게 장식된 건물들을 떠올리는 것이 보통이지만 사실 본래 불교사원이나 사찰 구조의 기초이며 중심은 우리가 탑이라고 부르는 기둥 혹은 봉분의 형태를 띤 구조물 스투파였다. 스투파는 일종의 부처의 무덤이라 할 수도 있는데 고타마 붓다가 입멸한 후 시간이 흐르며 여느 위대한 선지자나 스승들이 그러했듯 그 역시도 자연스레 신격화, 종교화되어 갔고 그의 유해의 일부가 들어있다 알려지거나 믿어지는 스투파들 주위로 많은 방문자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렇게 그 주위를 찾는 이들이 늘어감에 따라 자연스레 그들을 위한 다양한 시설과 건축물들이 주위에 생기기 시작했으니 그것이 불교 사원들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다. 비슷한 말로 파고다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사실상 거의 같은 의미이긴 하지만 건축이나 디자인 양식에 따라 약간 구분해서 사용하는 감도 있다. 스투파의 개념이 다양한 지역으로 전해지며 현지화되었는데 중국의 영향을 받은 스투파 양식이 한국과 일본으로도 전해졌고 이것이 흔히 우리가 아는 불탑의 모습이다. 이러한 형태의 스투파들을 보통 파고다라 칭하는 경우가 많다. 물론 이 역시 스투파라 부른다고 틀린 표현은 아니다. 애초에 우리가 세로로 긴 건축물을 통틀어 칭하는 탑이라는 단어 자체가 산스크리트어 스투파를 중화문화권에서 타파라고 음역한 것에서 나온 것이다. 우리는 타워, 스투파, 파고다가 전부 탑이지만 이것을 구분해서 이야기하는 문화권들도 있음을 알아두자. 뭐 물론 이런 거 안다고 떡이 나오거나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재미있었으면 그걸로 된 거 아닌가. 이 전편에도 말했듯 공부든 덕질이든 여행이든 아무튼 어떠한 행위든 간에 뭔가 의도를 가지고 특정 결과를 기대하며 손익을 따지는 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정신 습관이다. 그냥 알아보는 그 자체, 공부, 덕질 그 자체가 목적이고 하고 있는 행위 자체에서 오는 재미 자체가 최상의 결과라고 여기면 삶이 그렇게 충만할 수가 없다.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자연스레 인지하지도 않고 사용하고 있는 단어 하나만 파보아도 이렇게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온 세상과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것이 없음을 알 수 있다. 꼭 삶이 재미없는가? 삶이 재미없는 건 말이다. 재미있는 일이 당신에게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 아니다. 무엇은 재미있고 무엇은 재미없다는 그 구분을 쥐고 있기 때문이다. 수많은 수난과 고통을 겪는 것들마저도 수많은 즐길 컨텐츠들로 생산되며 결핍감을 끊임없이 소비하는 게 인간의 문화다. 그렇다면 당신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든 그것이 즐길 거리, 놀이가 되지 못할 이유는 무엇인가? 그저 지금 하는 것을 온전히 느끼면서 재미있어 하라. 구분에서 벗어나 지금에 온전히 있을 때 불행이 낄 자리는 없다.
ไม่ เป็นไรค่ะ
ไม่ ไม่เป็นไรค่ะ ไม่เป็นไรจ้า
ไม่เป็นไรจ้า อันนี้มาตอนเช้า
근데 뭐 이게 한적하니 저녁 이렇게 와도 괜찮은 것 같은데. 와, 디테일 봐라.
อันนี้มันคือต้น
석가모니의 일생이 이렇게 담겨져 있네요. 마야 부인이 석가모니를 낳는 거고, 보리수아리에서 깨달음을 얻는 최초의 오비구, 자기 원래 그 수행 동료였던 사문들, 그리고 죽을 때 돼지고기를 잘못 먹고 식중독에 걸려서 돌아가셨죠. 음, 뭐야?
นก
너? 아, 풀어주는데. 아, 타오다이.
แสนกีบ
센끼?
อ๋อสปอยคนที่ไทยให้ เอาไปใส่ใส่
잠깐만.
โจโอ้
가자, 가자, 가자. 오! 야, 이거 아줌마 이거 많이 힘들게 잡아왔겠네. Freedom is important.
사는 이의 새를 풀어주고자 하는 마음은 파는 이의 새를 가둘 이유가 되고 같은 새의 고통은 파는 인간이 아이를 먹이고 입힐 수 있는 일거리가 된다.
자유권. 음, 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보면 옳고 저렇게 보면 그르다.
헐래요?
저기서 이렇게 보면 그르고 저렇게 보면 옳다. 상대성의 한계를 벗어날 수 없는 나의 사고 기능은 한정된 정보를 지닌 채 객관적으로 존재할 수도 없는 옳음을 따지며 이러쿵 저러쿵 한다.
헐래요?
전부 배부르고 게으른 녀석의 오만이고 무지일 뿐이다.
아, 어떤 깡, 갑가올리.
ฮะ บ่ต้องการกลับเกาหลี
어.
เจ้าก็คิดว่าเป็น คนลาว ย้ายมาอยู่ลาว งามหลายถ่ายรูปไว้
<laughs> ดอกไม้ในผมแม่นคนบ้าในเกาหลี 그니까.
คือกัน <laughs> คนลาวคือกัน
<laughs> 우이, 우이.
อันนี้คน งาม ຈະບອກວ່າໃສ່ດອກໄມ້ຄືຄົນບ້າ
<laughs> 음, 좋다.
ຫອມບໍ່
음, 함. 향기가 진짜 진짜 좋은 향이 나네.
ເອົາໃສ່ນີ້ <laughs> ລໍແມ່ຊ້ຳ
<laughs> 메콩?
ແມ່ขอ ອ່າ ແມ່ນ ໄປ ອັນນີ້ເອົາໄປໃຫ້ແຟນເຈົ້າຢູ່ເກົາຫຼີ
어, 까이 까이 메콩. 메남. ไป นี่แม่เลพ่อ 음, เลน้องชายเลลูกสาวและลูกชาย 음, 음.
ແມ່ແລະພໍ່ ອໍ ເຈົ້າ ມີລູກສາວແລະລູກຊາຍ ອໍ ອືມ
ลูกสาว ลูกชาย
ໜ້າຮັກຫຼາຍ ໜ້າຮັກຫຼາຍ ຂ້ອຍມີລູກສາວໜຶ່ງ
음, มีลูก ลูกสาวหนึ่งจักปี โอ้สี่เดือนพอพอพอ
ສີ່ເດືອນ ລູກສາວຂ້ອຍໜ້າຮັກ ເອີ ລູກສາວຂ້ອ ຍ
아, <laughs> 야, 이 뭐야. 이건 ไข่กันไข่กันเตรียมเบอร์
ອັນນີ້ລູກສາວ ໂອເຄ.
저녁 식사를 위해 메콩강 주변 식당가로 향한다. 그리고 영상은 다음 편으로 이어진다. 시청에 감사드리며 당신의 모든 순간에 늘 행복이 함께하길 바란다.